우리가 10월을 시작하면서 열매를 나타내자 하는 표어로 달려왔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모두가 다 바쁜 시대입니다. 애들도 어른이도 다 바쁘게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쉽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일에 소홀히 하기가 쉬운 때가 지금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하더라도 성령의 열매를 제대로 못 맺다 하더라고 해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내가 지옥 가겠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그런 종교 아닙니다. 기독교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종교입니다. 일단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혹시 삶 속에서 하나님 잊고 하더라도 구원하고 상관없습니다. 저 동네 갔을 때 보물이 별로 없을 뿐이지. 그걸 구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실수를 하면서 마치 아이들이 성장할 때 실수하잖아요. 부모님이 그 실수만 보면 어떻게 하면 갖다 버려버려야지. 실수하면서도 사랑으로 돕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서 믿음이 성장, 성숙해서 나중에는 훌륭한 신앙의 인물로 발전하는 게 기독교 신앙, 기독 신앙입니다. 그럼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오늘 그걸 생각해 보겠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저 나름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뭔가를 합니다. 좋은 뜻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뜻을 할지라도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좋은 뜻을 하면 다 좋은 거 아닙니다. 정치인들 나쁜 뜻을 한 사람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지. 아무리 좋은 뜻을 하더라도 욕심을 근거로 하는 건 다 틀린 겁니다. 무조건 틀린 겁니다. 하나님 이름을 365일 불러도 틀린 겁니다. 그거는. 부족하지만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생활, 내 생각 내려놓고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생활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다 보면은 당장은 특별하게 안 나타나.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해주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당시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유대인들입니다. 이때 당시 예수 믿는 유대인들은 유대 전통의 틀이 박혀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긴 믿지만 유대 전통에 몸에 배어 있는데 베드로가 사역을 보고 하니까 반발 나온 겁니다. 내용이 뭐냐 이겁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요, 이런 사상이 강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혈통의 후손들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혈통 후손 아닌 사람들하고 상종을 안 해. 이게 아주 선민 사상이 아주 강해요. 선민 사상이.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게 혈통의 아브라함 후손들입니다. 사마리아 어떤 나라인지 압니까? 유대인과 이방인과 우리로 말하면 튀기입니다. 튀기. 색깔로 말하면 회색입니다. 회색. 사마리아와 땅끝까지요. 까만 나라들입니다. 까만 나라, 영적으로. 그러니까 당시 유대 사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유대인들에게만 상대한다, 이게 강했는데 사마리아와 땅까지 하니까 이 유대 사상에서는 안 맞는 겁니다. 근데 이걸 누가 하나 시작하셨냐면 바로 베드로를 통하여 그 일을 하게 하셔. 베드로를 통하여 처음 시작하셨습니다. 베드로 어느 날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게 내려왔어요. 그 보자기에 짐승들이 달려있는데 그 짐승들을, 유대인들은 이겁니다. 짐승을 잡아먹어도 굽이 갈라지지 않거나 되새김질하지 못한 짐승이라든가 물고기도 비늘 없는 짐승은 그 물고기는 안 먹었어요. 그 다음에 공중의 새도 가증한 것은 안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자기에 내려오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는 것만, 유대인 전통에 먹게 하는 것만 딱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이거? 이러니까 베드로 하나님의 음성이 자 먹어라. 베드로는 그럽니다. 보세요. 주님이 그러신데, 주님 나 못 먹어요. 나 이제까지 이 유대 전통 잘 지켰습니다. 전통 이거 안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하셨습니까? 주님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는 네가 왜 그러냐. 여기서 턱을 넘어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한 거 왜 네가 왜 안 먹고 까불고 있어, 이 자식, 이 말이거든요. 베드로는 야, 이게 뭐야 이게. 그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야, 이게 뭐야 이거. 그런데 마침 고넬료라는 사람, 고넬료는 이방인인데 이스라엘 땅에 로마 통치 지배하러 온 사람이거든요. 고넬료 보낸 사람이 왔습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이걸 안 받더라, 환상 안 받더라면 거기 안 갔을 겁니다. 왜? 고넬료가 보냈으면 이방인일 텐데 안 갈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희한하다 하고 우리는 뭐 요새 말하면 그것이 알고 싶다 하고 간 거예요. 가서 고넬료를 만났더니 고넬료가 내가 여차여차해서 당신을 부르게 된 거다. 베드로 그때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하시네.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 믿고 세례까지 줬단 말이에요. 세례까지. 이 소식을 들은 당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저게 뭐야 저거야. 우리 전통에 안 맞는데 저거. 이방인하고 접촉해서 배선생이 우리 사도로 여러분 담임 목사가 그랬다면 아니 목사님 왜 그래? 지금 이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분위기가 웅성웅성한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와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차여차 이렇게 했다 하니까 오늘 마지막 88절에 그러면 이방인도 예수 믿네. 하나님의 영광 돌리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아브라함 혈통도만 믿을 줄 알았더니 이방인도 예수 믿네. 성령 받았네. 자, 여러분 오늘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 뜻을 따라 말씀을 들고 나서든지 순종하면요. 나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깨닫고 하지만은 남편은 아내는 하는데 아내는 남편이 이해가 안 되면 째려봅니다. 불신자들한테 가면 어떻게 합니까? 뒤에 뒷담화, 우리는 뒷담화하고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 현실 아닙니까? 그죠? 나는 깨닫고 하는데 상대방이 빈정거리든지 삐죽거리든지 뒤에서 수군거리든지 힘 있는 사람 나에게 압박해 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 현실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 게 겁나가지고 못한다면 내 영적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증거입니다. 내 영적 수준이. 내가 욕을 먹더라도 빈정거림을 당할지라도 손해볼지라도 내가 깨달은 대로 처신하는 게 그래답게 처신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그들이 깨달으면 맞구나. 그게 하나님께 영광 돌린 줄 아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기독교인들이 다짐하면서도 환경이 조건이 뭐가 그래서 못한다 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놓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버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 길을 가실 때 가룟 유다 은삼십에 팔아서 우리말 재정 담당했던 사람이야. 11 제자들은 다 빈정으로 도망쳐버렸어. 주님이 제자들 비유 맞추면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 버리면 되지. 외롭게 골고다 길 올라가셔도 주님은 가룟 유다는 자살해버렸지만 11 제자들은 사도행전에 가서 주님 부활 승천하신다고 깨닫고 달라진 것이 바로 사도행전 아닙니까? 베드로가 그때 베드로 앞장서 배신한 사람이 배선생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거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당장 뭐가 아닙니다. 물론 당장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당장 뭐가 되면 제일 좋죠. 부모가 자녀에게 뭘 가르치면 부모가 탁, 자녀가 탁 하면 제일 좋지. 스승이 제자에게 뭐 하면 제자들이 탁 하면 제일 좋죠. 근데 속으로 꾹 하고 째려봅니다. 근데 부모가 늙고 병든 다음에, 여러분 부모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때 철들어 깨달아. 마찬가지로 늦게 깨달을 수 있거든요. 깨닫는 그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순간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눈앞에 것만 보니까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자신의 생각, 어떤 상황에 묶이기 때문에 그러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는 이유가 뭘까요? 천국 가려고? 딴 사람들이 성공자라고 소리 듣고 싶어서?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자신의 구주로 믿는 사람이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이미 구원받았어요. 천국 타령하지 마세요. 이제 유치하게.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처신하다 보면은 때로는 잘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상하게 여기고 빈정거리든지 나를 원망하든지 내게 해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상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도 보면 세상이 너를 미워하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라. 이상한 거 아닙니다. 그거는 모르니까 빈정거리는데, 배선생도 잘 모를 때 주님 빈정거리고 도망쳐버렸는데, 남편이 아내가 뭐 할 때 옆에서 째려보고 빈정거리는 거냐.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몰라서. 여러분 담임 목사가 할 때 다 아멘하고 따라왔습니까? 속으로 빈정거리는 저도 다 알아요. 저 고마 압니다. 그러면 언젠가 알게 되겠지. 언젠가 알 거다. 언젠가. 저는 기도하는 하나님, 내가 깨달은 거 저들도 깨닫게 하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달라. 늘 그 기도가 그 기도입니다. 내가 깨달은 저 모르면 어떡합니까? 전 누구도 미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깨닫게 하옵소서, 알게 하옵소서 하고 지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성령의 열매라는 건 딴 거 아닙니다. 내가 우리가 뭐 할 때에 모른다고 해서 빈정거리는 사람들 거기에 밀리지 마세요. 그냥 나는 깨달은 대로 하세요. 그냥 말하고 행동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나무 심으면 열매가 금방 나옵니까? 열매는 가을에 맺더라고요. 보니까 내가 열심히 믿음으로 처신하면은 언제가 깨달아. 오늘 새벽에 출애굽기 12장에 보게 되면 모세를 통해 바로 왕에게 10가지 재앙이 나타날 때 9가지 재앙이 나타날 때까지는요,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봤고 모세도 하나님 빨리 주십시오 하는 이런 마음이었고 바로 왕은 헬듯 헬듯 하면서 계속 방해 놓습니다. 반대합니다. 이 애굽의 백성들은 우리 왕이 어떻게 하겠죠? 기대감을 갖고 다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10가지 재앙이, 10번째 재앙이 뭔지 아십니까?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자들, 짐승이든 사람이든 간에 맏첫째는 다 죽인다. 이거 죽음으로 치면 죽음으로. 그때 바로 왕이 두 손 바짝 듭니다. 그 순간까지 사람은 죽기까지는요, 권력, 재력, 지식까지 버틴깁니다. 죽기까지는. 죽으면 다 놓고 하는데 바로 왕이 10번 재앙을 딱 치니까 딱 손들어 버립니다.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를 원망하고 뭐 저래 이러고 있을 거고, 모세는 하나님이 힘들어요 이러고 있었고, 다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우리 생이 삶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기까지 하나님 응답하실 때까지 방해나 조롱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힘, 이 영적인 힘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꾸준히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뒷받침 안 되면 자빠지고 맙니다. 여러분, 자빠지고 말아요. 자빠지지 마십시다. 저는 새벽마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눈물로. 내 사랑하는 성도들을 쓰러지지 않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게 딴 거 아닙니다. 울며 씨를 뿌리면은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말씀하셨으니 저와 여러분의 믿음으로 나서면은 반드시 승리할 줄 믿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순간적인 것만 본다면은 뭐가 다 들어 안 되면은 영광 돌리지 못했다 그럴 거 아닙니까? 금메달 따야만 영광입니까? 이게 세상 풍속입니다. 금메달 따고 뭐 잘 돼야만 영광 돌린다. 아니에요. 그거는 금방 되는 것도 있지만요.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 그 아이들이 나중에 성장했을 때 잘 될 때까지 못 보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때까지 뒷바라지해주고 기도해주고 뒷바라지, 이게 부모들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을 제일 닮은 사랑이 부모님의 사랑이더라고요. 제가 볼 때. 당장 그만 보지 마세요. 성경에 보게 되면 스데반 집사 복음을 전할 때 그 현장에 일을 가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사울이라는 청년이 하나 있었어요. 사울도 그때 그랬어요. 저놈 자식 저거 죽어도 싸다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다 돌로 쳐서 죽이고 말았어. 그런데 그 사울이 다메섹 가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불러서 사울아, 사울아. 그때 사울이 눈을 뜨고 깨달은 것이 뭡니까? 내가 틀렸고 돌에 맞아 죽었던 스데반이 맞았구나. 그때 깨달은 겁니다. 그게 영광 돌린 순간입니다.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 그 순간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지만은 사울이 그때 깨닫고 내가 틀렸구나, 내가 틀렸구나. 막 그때부터 사울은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내가 날마다 죽노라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살피게 되면요, 신실하게 믿음을 지킨 사람들 수난 안 당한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수난 당하지 않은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도 십자가 지셨는데 주님은 나를 위해 못 자국도 있고 창자국도 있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가다가 내가 욕도 먹고 원망도 먹고 손해보고 눈물 흘리는 과정 없으면은 이 다음 주님 만나면 얼마나 무한하겠습니까? 주님 만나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당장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남이 이해 안 하고 못하고 빈정거릴지라도 가는 겁니다. 성도들 중에는 당장 것만 바라보길 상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깊이 못 들어갑니다. 큰 고기는 바다 속에 있지, 바다 강가에 있지, 바닷가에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주의 뜻대로 파도와 싸우며 깊은 바다에 들어가야 큰 고기를 잡는 것처럼 크신 하나님을 체험하려면 깊이 깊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계 곳곳에 전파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독교 처음 전파될 때는요, 이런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에도 보면 우리 한국교회도, 우리는 지금은 교회가 널려 있지 않습니까? 성경이 굴러다니고 있죠. 초기에는요, 선교사들이 복음 전하다 순교당하고, 초기 신앙인들은 신앙 지키다가 얻어맞고, 제 부모가 시절에도 어떤 여권 집사람 한 분은 집에 갈 때마다 근시도는 왜 그래요? 남편이 때리려고 기다리고 있대. 그 시절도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딴 거 아닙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좋은 본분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 내 만족이 아닙니다. 내 만족이. 내가 수고하여 저 영혼이 구원받고 저 사람의 신앙이 발전한다면 나는 만족한다. 우리 부모님들, 내 자녀가 나보다 못하길 바라는 부모 있습니까? 나보다 잘 돼야지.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세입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수고하면 저 사람이 이 다음에 나보다 더 발전하게 잘 되다. 그 바라고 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 밑에서 성장하던 자녀가 언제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합니까? 철들어야 깨닫습니다. 철들어야 깨닫고 부모의 뜻을 따라 하는 겁니다. 그때가 말하면 영광 돌리는 순간입니다. 그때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면 대단한 것만 생각하기를 잘하는데, 씨 뿌리는 게 대단한 겁니까? 농부가 수고하는 게 대단한 겁니까? 대단한 거 하면 저 텔레비 나오는 것만 하면 돼. 여러분, 남이 알아주거나 말거나 내게 주어진 곳에서 주부는 주부로, 남편은 남 일터에서 주어진 것을 열심히 하는 게 영광 돌리는 삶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요셉을 인심에 매던 형제들, 그때만 해도 팔 때만 해도 아, 저놈 자식 저거 쌤통이다 이랬을 거 아닙니까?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요셉 애굽에 총리 됐을 때 아이고 우리가 틀렸었구나. 영광 돌리는 순간입니다. 그때까지 요셉은 인신매매당하고 미움받았고 보디발의 집에서는 억울해 감옥에 들어갔고 형들이 눈 뜰 때까지 그들은 요셉은 과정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을 모함하여 사자굴에 집어던졌던 사람들 언제 알았겠습니까? 왕이 사자굴에 와서 다니엘아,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그냥 놔두느냐? 왕이여 만세수 하옵소서. 그때 다시 왕은 먹는 다니엘을 모함해서 했던 사람 사자굴에 집어던져라. 던지니까 사자가 이제 뼈까지 다 으스러 틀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들 죽으면서 알았을까? 죽으면서. 성도 여러분, 왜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바라면서도 문제 만나면 피하기를 잘합니까? 그게 하나님 영광 돌리는 기회인데, 이 다음에 주님 만났을 때, 야, 너 나 때문에 너 맞은 자국 내놔봐. 욕먹은 거 내놔봐. 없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부끄러운 구원이 되는 거예요. 예, 주님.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누구에게 제가 오해도 받고 원망도 받고 나 눈물 많이 흘렸어요, 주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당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달에 살폈던 성령 열매를 맺는 나타내는 것은 우리의 의도대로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의도대로, 제발 우리의 의도로 하는 건 뭡니까? 욕심입니다. 욕심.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저게 나보다 빨라? 에이, 내가 먼저 가야지. 내가 안 돼. 편법 쓰는 거예요. 사회 한번 보십시오. 그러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다. 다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우리가 따라가면 됩니까? 그럴지라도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처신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삶이지. 왜 불신자들처럼 그렇습니까? 그런데 주님 만나면 어떻게 창피당하려고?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제대로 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요, 이거 딴 거 아닙니다. 이건 굉장히 귀한 겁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겁니다. 보물. 여러분, 하늘에 보물 쌓는 게 그냥 뭐 남의 훔쳐다가 쌓는 거 됩니까? 하나도 없어요, 그거는. 저는 직접 보진 않았지만은 진주는 조개가 품고 오랜 세월 시간 한다 그러더군요. 이야기 들어보니까. 우리가 삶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보물 쌓기 위해서 미움도 받고 오해도 받고 하면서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거 보물을 만드는 과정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 안 하고 됩니까? 기도 안 하고 된다면 나도 기도 안 하고 했으면 좋겠어. 저는 이제 의지를 하면 저 목사 안 합니다. 제 아들 제 목사 될 때 말렸던 사람이, 야, 되지 마라, 목사 되지 마라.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가야 되는 이 길인데, 이 길은 고난의 길인데, 아무나 할 수 없는 길인데, 내가 아들이 목사할 때 목사 되지 마라 말렸던 사람입니다, 제가. 그러나 나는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이기 때문에 좋다. 천국 가서 한번 보자 그래. 천국 가서 보자. 그러고 달려왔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란 허무부린 세상의 여정에서 보람되고 가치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자신의 인생 여정이 당장 이익만을 생각하며 살고 있는 인생 여정은 아닙니까? 하지 마세요. 이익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의 뜻을 따라 최선만 다하면 되는 겁니다. 최선만. 이익을 위하여 비겁하게 수단 방법 쓰는 것, 기독교의 방법이 아니올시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란 사람들은 당장 알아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들은 당장 눈앞에 것만 보니까. 그런데 주님 바라보는 사람 보면요, 미래가 있는 삶입니다. 부모가 그렇게 하면 자녀들에게 복을 받게 돼 있고, 스승이 그렇게 하면 제자들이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잘 살아서 훗날 주님 앞에 갔을 때 인정받는 보물이 잔뜩 쌓여있는 삶을 결과를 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